실무 이론평가 일 번 문제입니다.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가의 책임하에 재무제표를 작성하래요. 경영자의 책임하에 작성이 되겠죠. 정답은 삼 번이 될 것입니다. 실무이론평가 이 번 문제입니다. 회계상 거래에 해당되지 않는 거 고르라고 했습니다. 금액의 변동이 생기면 회계상 거래라고 했었죠. 자산부채, 자본, 수익, 비용에 변동이 생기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했어요. 계약이라는 그 자체, 주문이라는 그 자체는 회계상 거래가 아니죠. 계약서만 작성했을 뿐, 주문만 했을 뿐 아직 금액에 변동이 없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나머지 것들은 금액의 변동이 생겼죠. 실무이론평가 삼 번 문제입니다. 재무상태표에 표시되지 않는 단어를 고르라고 했어요. 재무상태표 뭐죠? 일정 시점에 재산 상태를 나타내주는 보고서죠. 자산부채 자본이 있었죠. 그게 아닌 것은 무슨 무슨 비 하면은 다 비용이라고 했어요. 하나 예외가 있었죠. 하나 예외, 개발비. 개발비는 자산이에요. 네, 요거 경상영구 개발비는 비용입니다. 일 번 매출 채권, 받아야 될 돈이잖아요. 그렇죠? 외상금액을 받아야 될 돈. 네, 외상 매출금이 있었고 받을 어음이 있었죠. 그렇죠? 자산에 해당되는 단어가 되겠고, 미수 수익, 수익에 집중하지 말라고 했죠. 수익 아니에요, 저거. 아직 못 받은 수익으로서 자산에 해당이 되겠죠. 미수금, 미수수익이 있었죠. 그렇죠? 네, 선급금, 선급비용 해가지고 자산에 해당되는 단어가 되겠죠. 사 번만 네, 비용, 손익계산서에 해당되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실무이론평가 사 번 문제입니다. 재고자산 취득원가는 얼마인가? 재고자산 판매 목적으로 보유한 재산이죠. 상품이라는 단어 있었죠. 자, 구입한 금액에다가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지출, 구입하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지출 부대비용 더해주시면 되겠네요. 매입 운반비, 구입하는 과정에서 택배비가 들어갔대요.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지출이죠. 부대비용으로서 가산해 주셔야죠. 얼마 주고 샀다고 자랑해야죠? 육십만 팔천 원 주고 샀다고 자랑을 해야 될 것이에요. 정답은 이 번이 될 것이에요. 그리고 매입과 관련된 거 싹 다 빼주죠. 매입 에누리가 있었고요. 매입 환출이 있었고요. 매입 할인이 있었어요. 그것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셔야 되겠죠. 분명히. 실무 이론평가 오 번 문제입니다. 이 무형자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형자산 뭐죠? 사용 목적으로 보유하고 형체가 없는 것이죠. 형체가 없기 때문에 까다로운 요건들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물리적 실체는 없습니다. 식별이 가능해야 되고요. 기업이 통제가 가능해야 되고 미래 경제적 효익이 있어야 된다고 했었죠. 사용 목적으로 보유한 자산이다. 이 번이 틀렸네요. 이 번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잔존가치는 취득원가의 십 퍼센트로 본다. 아닙니다. 네, 무형자산의 잔존가액은 없는 것으로 하죠. 이게 원칙이었죠. 실무이론평가 육 번 문제입니다. 자본적 지출에 대해서 예시에 대해서 가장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자본적 지출이 있었고 수익적 지출이 있었죠. 취득 이후의 지출, 자본적 지출, 재산적 가치가 증가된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해가지고 자산가액에다가 얹어주셨죠. 수익적 지출, 재산가치가 증가되지 않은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비용 처리해 주셨죠. 그렇죠? 이거 상대적으로 비교하시라고 했었잖아요. 보기 네 개 중에서 가치가 증가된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 것은 정답은 사 번이 될 것이에요. 건물의 벽에 도색을 칠하였다. 이건 수익적 지출의 예시가 되겠고요. 에어컨 고장나서 수리를 하였다. 네, 수익적 지출, 수선비라는 단어 쓰죠. 네, 타이어가 소모돼서 교체했어요. 이것도 수익적 지출. 이건 차량 유지비라는 단어 쓰셔야 되겠네요. 건물 안에 엘리베이터를 설치했어요. 자, 건물 좋아졌네요. 네, 자본적 지출에 해당이 돼서 네, 건물의 가액에다가 얹어주시면 되겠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실무이론평가 칠 번 문제입니다. 가로 안에 들어갈 용어에 대해서 올바른 것은 기업 실체, 기업의 경제적 거래나 사건에 대해서 수익과 비용을 현금의 유출입이 있는 기간이 아니라 현금이 빠져나갔을 때, 현금이 들어왔을 때 기록하는 게 아니라 거래나 사건이 발생한 기간에 인식하는 것을 말한다. 발생 중에 대한 설명이죠. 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어요. 실무이론평가 팔 번 문제입니다. 매출 원가를 계산하면 얼마인가? 기초상품 나왔고요. 기말상품 나왔어요. 상품 T 그려보시면 되겠네. 그쵸? 네, 기초상품에다가 구입한 거 왼쪽에다가 써주죠. 매입한 가액 육십만 원에다가 네, 부대 비용이 있으면 더해주시고요. 매입과 관련된 거 싹 다 빼주시면 되겠죠. 매입 에누리, 매입 환출, 매입 할인이 있었죠. 네, 그러면 판매가 가능한 상품 금액이 나올 것이고, 판매가 되면 매출원가, 판매가 안 되면 창고에 남아있겠죠. 창고에 남아있는 금액 십만 원. 왼쪽 금액의 합계와 오른쪽 금액의 합계가 같아야 되겠죠. 일 번이 되겠네요. 실무이론평가 구 번 문제입니다. 다음에 오류가 생겼대요. 오류. 당기의 매출 원가와 당기 순이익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은 것은? 아, 생각해줘야 되겠다. 기말 재고자산을 십오만 원으로 잡아놨대요. 기말 재고자산, 상품이죠. 기말 상품을 십오만 원으로 잡아줬대요. 정확한 기말 재고자산 금액은 십이만 원이래요. 상품 T 기말 쪽 있죠? 네, 기말 쪽을 많이 잡아놨다는 것이잖아요. 많이 잡아놨으니까 매출 원가를 적게 잡았다는 것이잖아요. 매출 원가가 적게 잡았으니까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면 마진이 나오겠죠. 매출 원가를 적게 잡아줬으니까 매출 총이익은 늘어날 것이고, 매출 총이익이 늘어나면 당기순이익 이익도 크게 계산이 되겠죠. 네, 정답은 사 번이 될 것이에요. 실무이론평가 십 번 문제입니다. 다음에 해당되는 계정과목을 고르래요. 직원 단합을 위해서 야유회를 개최해야 돼요. 직원들의 사기진작 복지를 위한 지출, 복리후생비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고요. 나 직업 업무 역량 강화를 위해서 영어 학원비를 지원했대요. 좋은 회사군요. 네, 교육훈련에 대한 지출, 교육훈련비가 되겠어요. 정답은 삼 번이 될 것이죠.